안녕하세요. 아기자기 다육공방입니다. 오늘 어, 신상품이 나왔어요. 근데 어, 지금 조금 덜 식었어요. 아직 뜨거워요. 제가 승질이 급해가지고 아직 식기도 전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꺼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신상품이 나왔는데 옹기 비슷하게 느낌이 나게끔 해서 이렇게 꽃을 달았어요. 네, 이렇게 지금 아직 진열 따위로 못 가고 여기서 지금 식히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제가 요번에 신상품을 또 만들었는데 요거는 좀 모래시계 같은 느낌이잖아요. 요거는 어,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이게 깔때기처럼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일로 이제 다육이를 물을 줘도 여기서 물이 수시로 잘 빠지게끔 만들어서 물이 고일 수가 없어요. 요거랑 요거는 이제 소, 소자고요. 저 뒤에 거는 좀 큰 걸로 만들었어요. 저렇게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요게 이렇게 깔때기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얹어 놓으면 돼요. 이거는 받침대. 받침대도 이렇게 장식으로 해놔서 얘를 심어서 놓으면은 참 이쁠 것 같아요. 문득 요게 생각이 나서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아직 아무것도 안 들어 있어서 좀 흔들리긴 하는데 흙을 채워서 넣고 하면 무겁기 때문에 흔들리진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도 만들어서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팠어요. 그래서 깔망을 안 깔아도 그냥 굵은 마사를 넣고 하시면 돼요. 요것도 아기자기 다육공방의 특허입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바구니에 빨간 꽃들, 그리고 잎이 너무 강요가 돼버리면 이파리만 보이기 때문에 무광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만들었고요. 꽃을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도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이런 식으로 세트로 두 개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주름 잡고 예쁜 화분을 자연스럽게 만들었어요. 가볍기도 하고요. 예쁘죠? 요것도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제가 이제 여기 매듭으로 끈을 달을 거예요. 끈을 달아서 공중에 매달릴 수 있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 달아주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거죠. 이렇게 공중에 떠 있게끔 해서 만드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위에 이런 식으로 줄을 달아서 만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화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런 화분 만들었어요.
네. 저도 이렇게 콩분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 이렇게 이게 이거 만드는 거나 이 큰 거 만드는 거나 시간은 똑같아요. 사이즈만 작을 뿐이지 요거 만드는 게 더 힘들어요. 근데 막 이거, 이거를 막 거저 달라고 하시는 <laughs> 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요것도 컵처럼 생기면서 이렇게 작은 화분 만들었어요. 미니어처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런 화분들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미니어처를 많이 좋아해서 이렇게 틈틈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고, 이번에는 해바라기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달았어요. 근데 날개를 천사 날개처럼 이렇게 펼쳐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요것도 보면 이렇게 해바라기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바라기를 만들었고요. 또 보여드릴 만한 게 요건 새로운 꽃. 새로운 꽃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꽃이 너무 화려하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표현되어 있어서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화분에 리본을 달았어요. 진짜 매놓은 것처럼 자연스럽게 리본이 묶여 있죠? 네, 이렇게 화분에 리본을 달았습니다. 요거는 선물할 때 굳이 리본 장식을 안 해도 그냥 선물에 리본 단 것처럼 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이뻐요. 그리고 음, 요 롱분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롱분이 요거랑 세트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만들었는데 예쁘죠? 요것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꽈서 손잡이 만드는 부분이 잘 끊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만들 때 좀 많이 힘들긴 한데 만들어지고 나면 되게 이뻐요. 요 아이도 이렇게 이렇게 까베기 달아서 뒤에다 달, 달았거든요. 근데 이 화분은 이렇게 걸고 싶을 때 있으면 고리에다가 걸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서 뒤쪽에다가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화분도 어항처럼 이쁘게 잘 나왔죠. 요것도 참 이쁘게 독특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해바라기 화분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꽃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부착해 봤습니다. 해바라기 시리즈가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세 개로 세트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요번에는 약간 핑크색 빛을, 핑크색 꽃을 한번 달아봤거든요. 이렇게 핑크색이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 꽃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요것도 핑크색. 요거를 세트로 발랐어야 되는데 요거를 세트로 못 만들어냈어요. 요거 하나로만 유약이 발라져서 요거 하나만 핑크색이 나왔네요. 근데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하얀 바탕에 이렇게 핑크색이 나왔는데 이쁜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요 빨간색을 발랐어요. 얘를 아까 핑크색 그거를 발랐으면 세트감이 있었을 텐데 요거는 요거 나름대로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화분을 대충 이런 식으로 보여드렸고요. 트윈분을 제가 유약을, 이 유약을 발라서 만들어 봤어요. 이 약을 발랐는데 어, 이것도 시원해 보이면서 어둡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이, 이렇게 느낌이 나게끔 만드는 게 있었는데 유튜브 나가기 전에 손님이 오셔서 벌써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방송으로는 못 보여드렸습니다. 네. 요 아이도 꽃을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달았어요. 뺑 둘러서. 뺑 둘러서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랬더니 요거 나름대로 되게 독특해 보여요. 요게 앞이에요. 이렇게 앞에서 보는 꽃이거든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요번에는 이 꼴을 좀 크게 만들어 봤어요. 어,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입고 작은 아이들은 심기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최대한 입구를 큰 아이들을 요번에는 좀 많이 만들었습니다. 입구가 좀 크죠? 이렇게 큰 아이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네. 여러분, 날이 많이 더워요. 몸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기자기 다육공방 늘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